지금 던파의 최종 컨텐츠를 얘기해 보라고 하면 하드 바칼과 게이볼그 사 단계를 뽑을 수 있는데, 하지만 최종 컨텐츠인 것에 비해 보상은 매우 창렬이라서 대다수의 유저들은 크게 메리트를 느끼지 못하고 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개의 컨텐츠들을 개선해야 한다면 어떻게 개선해야 할지 이야기해 보겠다. 참고로 말하는 내용은 지극히 개인적인 내용이며 사람마다 의견이 다를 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먼저 하드 바칼은 이전 영상에서 설명한 것처럼 요구 스펙에 비해 보상이 매우 창렬인데, 보상을 개선해야 한다면 일단 계정 귀속 보상인 에픽 랜덤 항아리의 레벨을 올려야 한다고 생각한다. 지금에서 육십에서 육십오 레벨은 거의 의미가 없어서 최소한 육십오에서 칠십오 레벨로 수정하고, 개봉 명성을 바칼 레이드 진입 명성으로 제한을 두어서 바칼 레이드를 갓 진입한 부캐들에게 줄 수 있게 하면 좋을 것 같다. 다음은 게이볼그인데, 일단 게이볼그의 삼 단계 보상과 제일 어려운 사 단계 보상의 차이는 계정 귀속 큐브 단 한 개뿐이다. 그것뿐만 아니라 메인 보상들도 보상의 개수가 정해져 있고 운빨 보상도 레전카드인 게이볼그 카드뿐이라 득템의 재미가 떨어지는 면이 있다. 여기서 개선을 해야 한다면 일정 확률로 커스텀 에픽 선택 상자나 교환 가능 초전도 에너지 코어를 지급하거나 낮은 확률로 지편린, 아침 항아리 등 떴을 때 득템을 할 수 있는 보상을 추가해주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하드 바칼과 게이볼그 사 단계의 보상을 어떻게 개선하면 좋을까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지금까지의 던파를 보면 매번 선발대들의 메리트를 챙겨준다고 하고 항상 뒤통수를 치는 느낌인 것 같다. 제발 선발대의 메리트 좀 챙겨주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